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적 성장을 돕는 부자의 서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빠지는 함정, 모든 것에 신경 쓰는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혹시 남들 시선이나 실패에 대한 걱정 때문에 불필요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오늘 소개할 책은 그런 여러분에게 아주 단단하고 현실적인 조언을 해줄 겁니다. 마크 맨슨의 신경 끄기의 기술, 모든 것에 신경 쓰는 삶에서 벗어나기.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행복을 느끼지 못하게 하는가? 왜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도 만족하지 못하는가? 마크 맨슨의 신경 끄기의 기술은 이런 깊은 질문들에서 시작됩니다. 이 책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게 단순히 더 열심히 노력하고 모든 것에 신경 쓰며 살아가는 것이 꼭 행복의 해답이 아닐 수도 있다는 도발적인 주장을 던지죠. 오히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디에 에너지를 쏟고 어떤 일에는 과감히 신경을 끄는지를 선택하는 능력이라는 것이 바로 이 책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이 책은 한마디로 우리의 삶에서 진짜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명확하게 구별하라는 조언의 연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크 맨슨은 현실적이며 때로는 거침없는 말투로 우리의 지나친 긍정주의와 끝없는 노력에 경종을 울려요. 그는 우리에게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고, 모든 일을 다 잘해내려고 애쓰지 않아도 된다고 말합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쓰기보다는 내가 정말로 중요하다고 여기는 것에 집중하고 나머지는 과감히 흘려보내는 태도가 훨씬 더 의미 있는 삶으로 이끌 수 있다는 거죠. 저자는 자신의 개인적인 경험과 다양한 사례들을 통해 이런 핵심 메시지를 구체적이고 설득력 있게 풀어냅니다. 이 책은 삶의 진정한 우선순위를 찾아가는 여정의 훌륭한 나침반이 되어줄 거예요. 핵심 메시지 1. 모든 것을 다 잘할 필요는 없다. 신경 끄기의 기술에서 가장 인상적인 메시지 중 하나는 바로 모든 것을 다 잘할 필요는 없다는 깨달음입니다. 우리는 사회적 압박이나 타인의 시선 때문에 종종 불필요한 것에 지나치게 많은 에너지와 시간을 쏟곤 하죠. 하지만 마크 맨슨은 모든 걸 신경 쓰려는 시도가 오히려 우리를 더 혼란스럽고 불행하게 만든다고 단언합니다. 그의 주장은 단순하면서도 강력합니다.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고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으니 모든 것에 신경 쓰려다가는 결국 아무것도 제대로 해낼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완벽함을 추구합니다. 직장에서의 성과, 가족과의 관계, 친구들과의 소셜 라이프, 심지어 취미생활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해 보이려고 애쓰는 경향이 있죠. 하지만 맨슨은 이런 완벽주의적 태도가 오히려 우리를 지치게 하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없게 만든다고 지적합니다. 그는 덜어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불필요한 것들, 즉 우리의 핵심 가치와 목표에 기여하지 않는 것들은 과감히 무시하고 신경 끄는 연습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는 단순히 게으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현명한 선택을 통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배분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SNS를 통해 타인의 완벽해 보이는 삶과 나를 끊임없이 비교하며 스스로를 깎아내리는 행동은 대표적인 불필요한 신경쓰기입니다. 맨슨은 이런 비교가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 뿐이라고 경고합니다. 대신 내가 중요하다고 여기는 가치, 예를 들어 개인적인 성장이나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깊은 관계에 집중하라고 조언하죠. 이렇게 선택과 집중을 통해 우리는 불필요한 압박감에서 벗어나 더 큰 자유를 느끼고 진정으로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모든 일을 다 잘해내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다고 따뜻하게 등을 토닥여주는 듯합니다. 핵심 메시지 2. 실패와 고통은 삶의 필수 요소. 마크 맨슨은 우리가 흔히 피하려 하는 실패와 고통이 삶에서 불가피한 것이며 오히려 그것들이 성장과 변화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부분이라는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
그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고통을 회피하려 하지 말라고 조언해요. 많은 자기계발서들이 긍정적인 사고와 행복만을 강조할 때 맨슨은 불편하지만 피할 수 없는 현실을 직시하라고 말합니다. 고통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가장 강력한 촉매제라는 것이죠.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하고 고통을 회피하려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험에 떨어질까봐, 직장에서 해고될까봐, 대인관계에서 상처받을까봐 미리 걱정하고 행동을 주저하기도 하죠. 하지만 맨슨은 이런 두려움이 오히려 우리의 성장을 가로막는다고 지적합니다. 그는 실패를 끝이 아니라 배움의 기회로 보라고 말합니다. 실패를 통해 우리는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할지 깨닫게 되며 이는 결국 더 큰 성공으로 이어지는 발판이 된다는 거예요. 또한 책은 행복 그 자체를 추구하는 것이 아닌 가치 있는 고통을 선택하라는 메시지를 던집니다. 우리가 반드시 피해야 할 무의미한 고통이 아니라 의미 있는 목적을 위해 감내할 수 있는 고통은 삶의 깊이와 의미를 더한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기술을 배우기 위해 겪는 어려움, 소중한 관계를 지키기 위해 감수하는 희생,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견뎌내는 고난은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우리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드는 가치 있는 고통이라는 거죠. 맨슨은 고통을 외면하기보다 그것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그 속에서 의미를 찾으라고 강조합니다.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실수와 고통을 통해 자신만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는 것이야말로 책 전체를 관통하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고통이 삶의 자연스러운 부분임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진정으로 행복을 추구하는 법을 알려줍니다. 핵심 메시지 3. 책임감의 힘. 마크 맨슨은 책임감이라는 키워드를 중요한 메시지로 제시합니다. 그는 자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다른 사람을 탓하기보다는 스스로를 책임지는 자세가 진정한 자유를 가져온다고 강조합니다. 언뜻 들으면 책임이란 단어가 다소 무겁게 느껴질 수 있지만 맨슨은 책임을 지는 것이 모든 문제의 근원적인 해결책임을 강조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일어나는 일 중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생각보다 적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사건들, 타인의 행동, 사회적 환경 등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죠. 하지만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태도를 취할 것인가는 오롯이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 맨슨은 바로 이 선택의 책임을 강조합니다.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닌 삶의 주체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 그의 주된 메시지입니다. 예를 들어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세상이 나를 힘들게 한다거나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다고 생각하는 것은 외부 탓을 하는 전형적인 태도입니다. 맨슨은 이런 태도가 우리를 무기력하게 만들고 문제 해결 능력을 잃게 한다고 지적합니다. 대신 이 상황에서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 라고 자문하며 자신의 통제 범위 내에서 책임을 지고 행동할 때 비로소 우리는 상황을 변화시킬 힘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또한 지나친 낙관주의나 성공에 대한 집착보다는 자신만의 가치를 발견하고 그것에 충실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는 단순히 물질적 성공이나 남들이 정한 기준을 따르는 삶이 아닌 스스로 진정으로 중요하다고 느끼는 가치를 따르는 삶으로의 전환을 요구합니다. 결국 맨슨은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며 무엇에 신경을 끄느냐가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느냐를 결정짓는다고 말합니다. 자신의 삶에 대한 주도적인 책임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자유와 만족을 가져다 줄 것이라는 메시지입니다. 현대인의 삶에 주는 깊은 시사점. 마크 맨슨의 신경 끄기의 기술은 오늘날 우리 사회에 특히 의미가 깊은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정보와 선택지가 과잉 연결되고 과도한 정보로 넘쳐나는 시대 속에서 우리는 자주 혼란에 빠집니다.
SNS를 통해 다른 사람들의 완벽해 보이는 삶은 끊임없이 보여지고 우리는 비교의 압박 속에서 자신을 스스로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더 많이 가져야 할 것 같고, 더 잘해야 할 것 같고, 더 완벽해져야 할 것만 같은 압박에 시달리곤 하죠. 하지만 이 책은 그런 외부의 소음에서 벗어나 우리 내부의 진정한 가치를 찾는 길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에 신경 쓰고 모든 것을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가려 한다면 필연적으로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게 된다는 것이 맨슨의 주장입니다. 결국 삶은 끊임없는 선택의 문제입니다. 내 시간과 에너지를 어디에 쓸 것인지, 어떤 문제를 진지하게 대하고 어떤 문제는 내려놓을 것인지 끊임없이 선택해야 한다는 거죠. 이 책은 우리에게 스스로를 조금 더 내려놓고 실패와 불완전함을 삶의 자연스러운 부분으로 받아들이며 진정으로 행복을 추구하는 법을 알려줍니다. 단순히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삶이 아닌 정말로 자신이 소중히 여기고 추구할 만한 가치를 찾으라고 말하죠. 그 과정에서 때로는 불편함을 감수하고 실패를 경험하며 다른 이들의 판단으로부터 자유로울 필요가 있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언젠가는 죽음이 찾아온다는 무거운 사실을 받아들였을 때 오히려 나의 삶은 더 가벼워지고 현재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된다는 역설적인 깨달음을 줍니다. 맨슨의 메시지는 특히 바쁜 일상 속에서 지쳐있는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관점과 위로를 제공했습니다. 많은 독자들은 이 책을 읽으며 덜어내는 일의 중요성을 깨달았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비로소 모든 것을 잘 해내려고 애쓰기보다는 내가 소중히 여기는 가치와 목표에 집중하는 삶의 방식이 자유롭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결국 이 책은 단순히 신경 끄는 법을 가르쳐주는 책이 아니라 잘못된 일에 집착하지 않는 법을 배우는 것이 삶의 진정한 행복이다라는 깊은 통찰을 선사합니다. 독자들의 솔직한 반응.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읽고 공감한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 책이 자신을 자유롭게 만들어줬다고 말합니다. 과거에 신경 쓰던 사소한 문제들에서 해방되었다는 거죠. 불필요한 것들에 매달리지 않으면서도 여전히 중요한 가치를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삶이 무엇인지 깨달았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느라 스스로를 깎아내렸던 분들도 이제는 자신만의 삶의 기준을 세우고 그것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책의 문체가 유쾌하면서도 현실 직시적인 점을 특히 좋아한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단순한 자기계발서라고 생각했지만 마치 친한 친구가 정직하게 충고해주는 것처럼 따끔하면서도 위로가 되었다는 의견을 많이 남겼어요. 삶의 방향성을 잃었을 때 다시 한번 중심을 잡아주는 나침반 같은 책이라는 이야기도 자주 들립니다. 결국 이 책은 모든 것을 신경 쓰려는 시도가 오히려 우리를 더 혼란스럽고 불행하게 만든다는 맨슨의 강력한 메시지를 통해 독자들이 진정 중요한 것을 찾아내고 그 외의 것들에는 과감히 신경을 끄는 용기를 얻도록 돕는 것이죠. 결국 삶은 모든 것을 다 쥐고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진짜 붙잡아야 할 단 하나에 단단히 집중하는 일 아닐까요? 마크 맨슨의 신경 끄기의 기술은 우리가 놓치고 살았던 덜어내는 용기에 대해 따끔하지만 따뜻하게 알려주는 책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을 조금 더 가볍고 자유롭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부자의 서재는 다음에도 좋은 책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재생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적 성장을 돕는 부자의 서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빠지는 함정, 모든 것에 신경 쓰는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혹시 남들 시선이나 실패에 대한 걱정 때문에 불필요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오늘 소개할 책은 그런 여러분에게 아주 단단하고 현실적인 조언을 해줄 겁니다. 마크 맨슨의 신경 끄기의 기술, 모든 것에 신경 쓰는 삶에서 벗어나기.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행복을 느끼지 못하게 하는가? 왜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도 만족하지 못하는가? 마크 맨슨의 신경 끄기의 기술은 이런 깊은 질문들에서 시작됩니다. 이 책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게 단순히 더 열심히 노력하고 모든 것에 신경 쓰며 살아가는 것이 꼭 행복의 해답이 아닐 수도 있다는 도발적인 주장을 던지죠. 오히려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디에 에너지를 쏟고 어떤 일에는 과감히 신경을 끄는지를 선택하는 능력이라는 것이 바로 이 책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이 책은 한마디로 우리의 삶에서 진짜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명확하게 구별하라는 조언의 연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크 맨슨은 현실적이며 때로는 거침없는 말투로 우리의 지나친 긍정주의와 끝없는 노력에 경종을 울려요. 그는 우리에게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고, 모든 일을 다 잘해내려고 애쓰지 않아도 된다고 말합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쓰기보다는 내가 정말로 중요하다고 여기는 것에 집중하고 나머지는 과감히 흘려보내는 태도가 훨씬 더 의미 있는 삶으로 이끌 수 있다는 거죠. 저자는 자신의 개인적인 경험과 다양한 사례들을 통해 이런 핵심 메시지를 구체적이고 설득력 있게 풀어냅니다. 이 책은 삶의 진정한 우선순위를 찾아가는 여정의 훌륭한 나침반이 되어줄 거예요. 핵심 메시지 1. 모든 것을 다 잘할 필요는 없다. 신경 끄기의 기술에서 가장 인상적인 메시지 중 하나는 바로 모든 것을 다 잘할 필요는 없다는 깨달음입니다. 우리는 사회적 압박이나 타인의 시선 때문에 종종 불필요한 것에 지나치게 많은 에너지와 시간을 쏟곤 하죠. 하지만 마크 맨슨은 모든 걸 신경 쓰려는 시도가 오히려 우리를 더 혼란스럽고 불행하게 만든다고 단언합니다. 그의 주장은 단순하면서도 강력합니다. 우리는 유한한 존재이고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으니 모든 것에 신경 쓰려다가는 결국 아무것도 제대로 해낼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완벽함을 추구합니다. 직장에서의 성과, 가족과의 관계, 친구들과의 소셜 라이프, 심지어 취미생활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해 보이려고 애쓰는 경향이 있죠. 하지만 맨슨은 이런 완벽주의적 태도가 오히려 우리를 지치게 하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없게 만든다고 지적합니다. 그는 덜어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불필요한 것들, 즉 우리의 핵심 가치와 목표에 기여하지 않는 것들은 과감히 무시하고 신경 끄는 연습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는 단순히 게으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현명한 선택을 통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배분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SNS를 통해 타인의 완벽해 보이는 삶과 나를 끊임없이 비교하며 스스로를 깎아내리는 행동은 대표적인 불필요한 신경쓰기입니다. 맨슨은 이런 비교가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 뿐이라고 경고합니다. 대신 내가 중요하다고 여기는 가치, 예를 들어 개인적인 성장이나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깊은 관계에 집중하라고 조언하죠. 이렇게 선택과 집중을 통해 우리는 불필요한 압박감에서 벗어나 더 큰 자유를 느끼고 진정으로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모든 일을 다 잘해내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다고 따뜻하게 등을 토닥여주는 듯합니다. 핵심 메시지 2. 실패와 고통은 삶의 필수 요소.
마크 맨슨은 우리가 흔히 피하려 하는 실패와 고통이 삶에서 불가피한 것이며 오히려 그것들이 성장과 변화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부분이라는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 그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고통을 회피하려 하지 말라고 조언해요. 많은 자기계발서들이 긍정적인 사고와 행복만을 강조할 때 맨슨은 불편하지만 피할 수 없는 현실을 직시하라고 말합니다. 고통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가장 강력한 촉매제라는 것이죠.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하고 고통을 회피하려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험에 떨어질까봐, 직장에서 해고될까봐, 대인관계에서 상처받을까봐 미리 걱정하고 행동을 주저하기도 하죠. 하지만 맨슨은 이런 두려움이 오히려 우리의 성장을 가로막는다고 지적합니다. 그는 실패를 끝이 아니라 배움의 기회로 보라고 말합니다. 실패를 통해 우리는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할지 깨닫게 되며 이는 결국 더 큰 성공으로 이어지는 발판이 된다는 거예요. 또한 책은 행복 그 자체를 추구하는 것이 아닌 가치 있는 고통을 선택하라는 메시지를 던집니다. 우리가 반드시 피해야 할 무의미한 고통이 아니라 의미 있는 목적을 위해 감내할 수 있는 고통은 삶의 깊이와 의미를 더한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기술을 배우기 위해 겪는 어려움, 소중한 관계를 지키기 위해 감수하는 희생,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견뎌내는 고난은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우리를 더 강하고 현명하게 만드는 가치 있는 고통이라는 거죠. 맨슨은 고통을 외면하기보다 그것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그 속에서 의미를 찾으라고 강조합니다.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실수와 고통을 통해 자신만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는 것이야말로 책 전체를 관통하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고통이 삶의 자연스러운 부분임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진정으로 행복을 추구하는 법을 알려줍니다. 핵심 메시지 3. 책임감의 힘. 마크 맨슨은 책임감이라는 키워드를 중요한 메시지로 제시합니다. 그는 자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다른 사람을 탓하기보다는 스스로를 책임지는 자세가 진정한 자유를 가져온다고 강조합니다. 언뜻 들으면 책임이란 단어가 다소 무겁게 느껴질 수 있지만 맨슨은 책임을 지는 것이 모든 문제의 근원적인 해결책임을 강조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일어나는 일 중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생각보다 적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사건들, 타인의 행동, 사회적 환경 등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죠. 하지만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태도를 취할 것인가는 오롯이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 맨슨은 바로 이 선택의 책임을 강조합니다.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닌 삶의 주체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 그의 주된 메시지입니다. 예를 들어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세상이 나를 힘들게 한다거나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다고 생각하는 것은 외부 탓을 하는 전형적인 태도입니다. 맨슨은 이런 태도가 우리를 무기력하게 만들고 문제 해결 능력을 잃게 한다고 지적합니다. 대신 이 상황에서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 라고 자문하며 자신의 통제 범위 내에서 책임을 지고 행동할 때 비로소 우리는 상황을 변화시킬 힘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또한 지나친 낙관주의나 성공에 대한 집착보다는 자신만의 가치를 발견하고 그것에 충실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는 단순히 물질적 성공이나 남들이 정한 기준을 따르는 삶이 아닌 스스로 진정으로 중요하다고 느끼는 가치를 따르는 삶으로의 전환을 요구합니다. 결국 맨슨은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며 무엇에 신경을 끄느냐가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느냐를 결정짓는다고 말합니다. 자신의 삶에 대한 주도적인 책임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자유와 만족을 가져다 줄 것이라는 메시지입니다.
현대인의 삶에 주는 깊은 시사점. 마크 맨슨의 신경 끄기의 기술은 오늘날 우리 사회에 특히 의미가 깊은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정보와 선택지가 과잉 연결되고 과도한 정보로 넘쳐나는 시대 속에서 우리는 자주 혼란에 빠집니다. SNS를 통해 다른 사람들의 완벽해 보이는 삶은 끊임없이 보여지고 우리는 비교의 압박 속에서 자신을 스스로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더 많이 가져야 할 것 같고 더 잘해야 할 것 같고 더 완벽해져야 할 것만 같은 압박에 시달리곤 하죠. 하지만 이 책은 그런 외부의 소음에서 벗어나 우리 내부의 진정한 가치를 찾는 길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에 신경 쓰고 모든 것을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가려 한다면 필연적으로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게 된다는 것이 맨슨의 주장입니다. 결국 삶은 끊임없는 선택의 문제입니다. 내 시간과 에너지를 어디에 쓸 것인지, 어떤 문제를 진지하게 대하고 어떤 문제는 내려놓을 것인지 끊임없이 선택해야 한다는 거죠. 이 책은 우리에게 스스로를 조금 더 내려놓고 실패와 불완전함을 삶의 자연스러운 부분으로 받아들이며 진정으로 행복을 추구하는 법을 알려줍니다. 단순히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삶이 아닌 정말로 자신이 소중히 여기고 추구할 만한 가치를 찾으라고 말하죠. 그 과정에서 때로는 불편함을 감수하고 실패를 경험하며 다른 이들의 판단으로부터 자유로울 필요가 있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언젠가는 죽음이 찾아온다는 무거운 사실을 받아들였을 때 오히려 나의 삶은 더 가벼워지고 현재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된다는 역설적인 깨달음을 줍니다. 맨슨의 메시지는 특히 바쁜 일상 속에서 지쳐있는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관점과 위로를 제공했습니다. 많은 독자들은 이 책을 읽으며 덜어내는 일의 중요성을 깨달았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비로소 모든 것을 잘 해내려고 애쓰기보다는 내가 소중히 여기는 가치와 목표에 집중하는 삶의 방식이 자유롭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결국 이 책은 단순히 신경 끄는 법을 가르쳐주는 책이 아니라 잘못된 일에 집착하지 않는 법을 배우는 것이 삶의 진정한 행복이다라는 깊은 통찰을 선사합니다. 독자들의 솔직한 반응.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읽고 공감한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 책이 자신을 자유롭게 만들어줬다고 말합니다. 과거에 신경 쓰던 사소한 문제들에서 해방되었다는 거죠. 불필요한 것들에 매달리지 않으면서도 여전히 중요한 가치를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삶이 무엇인지 깨달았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느라 스스로를 깎아내렸던 분들도 이제는 자신만의 삶의 기준을 세우고 그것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책의 문체가 유쾌하면서도 현실 직시적인 점을 특히 좋아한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단순한 자기계발서라고 생각했지만 마치 친한 친구가 정직하게 충고해주는 것처럼 따끔하면서도 위로가 되었다는 의견을 많이 남겼어요. 삶의 방향성을 잃었을 때 다시 한번 중심을 잡아주는 나침반 같은 책이라는 이야기도 자주 들립니다. 결국 이 책은 모든 것을 신경 쓰려는 시도가 오히려 우리를 더 혼란스럽고 불행하게 만든다는 맨슨의 강력한 메시지를 통해 독자들이 진정 중요한 것을 찾아내고 그 외의 것들에는 과감히 신경을 끄는 용기를 얻도록 돕는 것이죠. 결국 삶은 모든 것을 다 쥐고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진짜 붙잡아야 할 단 하나에 단단히 집중하는 일 아닐까요? 마크 맨슨의 신경 끄기의 기술은 우리가 놓치고 살았던 덜어내는 용기에 대해 따끔하지만 따뜻하게 알려주는 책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을 조금 더 가볍고 자유롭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부자의 서재는 다음에도 좋은 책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